자, 마들렌 이제 구워져서 나왔고, 이런 식으로 보시면 네, 마들렌과 이제 레몬, 레몬 모양으로 구운 두 가지 제품이 나왔고, 두 가지 제품 다 마찬가지로 뭐 안에 어떤 필링이나 소스를 짜도 되고 아니면 그대로 드셔도 되고, 보관도 마찬가지예요. 뭐 피낭시에나 이런 것처럼 만들어서 냉동고 넣어 놓으셔도 되고, 어, 아니면 반죽을 이틀에서 삼 일 정도 걸쳐서 사용하셔도 되고요. 아무래도 레몬이나 이런 약간 시트러스 산이 좀 많이 함유된 재료가 들어갈 때는 너무 오랫동안 보관하는 건 좋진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, 어, 미리 구워서 냉동 보관한 다음에 뭐 드시거나 판매하거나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이런 마들렌도 마찬가지, 오늘 했던 마들렌도 그렇고 뭐 피낭시에나 뭐 파운드 여러 가지 제품들의 어떤 특성들이 기본 베이스 반죽을 가지고 여러 가지 맛을 표현할 수 있다는 점과, 그리고 이제 보관의 용이성, 어, 작업의 효율성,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이 다 종합된 그런 좀 제품이기 때문에, 어, 다, 다양한 방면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대신에, 어, 버터가 많이 들어간 반죽이기 때문에 요런 요 정도 사이즈보다 큰 거, 큰 사이즈를 굽는 거는 그렇게 추천하진 않아요. 이제 그러면 제대로 익지를 않을 거예요. 제대로 익지 않기 때문에 과도하게 볼륨감 있는 몰드에다가 예를 들어서 제누아즈 형태로 굽는다. 어, 그러면 이제 속이 잘 안 익을 수가 있어요. 떡이 지는 거죠. 그런 것만 좀 주의를 해주시면, 어, 마들렌을, 어, 다양한 방면으로, 어, 활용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마들렌 마무리 하겠습니다.